안녕하십니까. 손해사정사가 알려드리는 불편한 진실, 손사부진의 손해사정사 손시중입니다. 성추행 사건과 관련된 소멸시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자발찌 차고 성범죄 연평균 70여 건이 발생한다는 뉴스 기사가 있었습니다. SBS 뉴스에 의하면은 전자발찌 차고 또 성범죄, 또 재범이라는 이야기, 또 성범죄가 연평균 70여 건이라는 뉴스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은 법무부가 국회 법사위 소속 박성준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은 전자감독 대상자의 성범죄 재범사건, 초범 아니고 재범사건은 2016년부터 2020년까지 모두 361건으로 연평균 70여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래서 손해배상을 한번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범죄로 인한 우리가 형사적 처벌은 별개로 하더라도 우리가 손해가 어느 정도 손해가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료비 손해가 발생하는데요. 우리가 치료비가 발생한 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정신적 손해, 산부인과적 손해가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범죄에 관련된 다른 영상에 항목을 세부적으로 해놨으니까 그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세부적인 했던 내용을 갖다가 다시 설명을 해드린다면, 정신과 손해를 갖다가 28% 정도로 잡고 있고, 그리고 산부인과적 손해를 32.3%로 잡고 있습니다. 그 앞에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했는데, 저는 성폭행 피해자가 치료를 받고 좀 많이 좋아지기를 바라는 관점에서 좀 약한 쪽으로 제가 장애를 예상했습니다. 만약에 증상이 심하다면 장애는 이보다 더 올라갈 것이고, 장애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 손해배상액도 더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신과 장애 28%, 산부인과 장애 32%, 이걸 병합하면 51.25%라는 노동능력 상실률이 나옵니다. 이것을 위자료 1억으로 가정해서 산정을 한다면은 위자료 1억 기준으로 그 위자료는 5,125만 원이 됩니다. 이 금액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위자료는 재판장님의 재량권인데 보통 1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 금액이 아니라는 거죠. 대충 제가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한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인부 임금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다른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직업에 따라서 임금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걸 좀 참고하시기 바라며, 그래서 보통 인부를 했을 때 월 1일 14만 1,000원 정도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8월 31일부터 변경되는데, 그래서 2021년 9월 1일부터는 14만 4,481원으로 이게 임금이 또 올라가게 됩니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상실수익액은 그 휴업손해와 상실 합치가 총 4억 600만 원 정도의 손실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고 제가 개호비를 갖다가 한 달 잡았습니다. 한 달 잡았을 때 457만 원 정도 책정이 되고요. 그리고 병원비를 한 달에 5만 원 잡고 1년에 60만 원이죠. 1년에 60만 원 갖다가 여명기간 동안, 즉 죽을 때까지 계산해 보니까 1600만 원 정도 비용이 산정됩니다. 이것을 모두 종합해 보면 위자료만 5,100만 원 정도 나오고, 그리고 재산상 손해액이 4억 2,700만 원, 토탈 한 4억 7,900만 원 정도 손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러한 소멸시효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래서 소멸시효는 뭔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은, 소멸시효라는 것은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사실 상태가 일정 기간 계속된 경우에 그 권리의 소멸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는다는 법은, 법에 관한 격언에서 유래, 법원에서 나왔던 이야기인데요. 권리를 행사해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소멸시효에 대한 민법 조항을 보면은 민법 766조에 보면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의 청구권은 피해자나 그 법정 대리인이 그 손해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3년간 이를 행사하지 아니하면 시효로 인하여 소멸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법 행위를 한 날로부터 10년을 경과한 때에도 전향과 같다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3항에 보면은 미성년자가 성폭행이라든지 그리고 성추행, 그리고 성희롱, 그 밖의 성적 침해를 당한 경우에는 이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그가 성년이 될 때까지 진행되지 아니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성적 침해에 관련된 소멸시효는 성년이 된 이후에 진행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부터 소멸시효가 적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766조 766조에 보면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의 제3항에 보면은 미성년자가 성적 침해를 당한 경우에 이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그가 성년이 될 때까지 진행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렇게 규정한 이유는 피해자가 피해 당시에는 장래 손해 발생 여부가 불확실하여 손해배상 청구를 하지 못하고 장래 손해가 발생한 시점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손해배상 청구를 하지 못하게 되는 부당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특히 피해자가 피해 당시 아동이었거나 가해자와 친족관계를 비롯한 피보호관계에 있었던 관계 등 특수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그 인지적, 심리적, 관계적 특성에 비추어 성폭력 등의 피해자가 미성년자인 경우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를 그가 성년이 될 때까지 유예시켜 놓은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즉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손해인 및 가해자를 안 날로부터 진행을 하는데요. 그때 보면은 소멸시효 기산점이 되는 안 날이라는 것은 단지 그 손해에 대한 인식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러한 손해가 그 후 현실화된 것을 안 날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현실화된 걸 안 날을 의미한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이때 신체에 대한 가해 행위가 있은 후 상당 기간 동안 치료가 계속되는 과정에서 어떠한 증상이 발현되어 그로 인한 손해가 현실화된 사안이라면은 증상이 발현 양상이라든지 진단 방법 등으로 보아 일정한 연령에 도달한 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등 특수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사고 직후에 손해가 현실화되었다고 단정하기 어렵고, 그리고 의학적 장애 진단이 내려진 시점을 손해가 현실화된 것으로 알았다라고 봄이 상당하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적 피해에 대한 건데, 실제적으로 어리다 보니까 그 외상후 스트레스라든지 그리고 산부인과적 손해가 본인이 있는지 없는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된 이후에 많이 판단을 하죠. 특히 이 성적 피해뿐만 아니라 보통 어린이들이 상처, 피부에 추상 상처가 남았을 때든지 아니면 성장판이 골절로 인한 성장판이 손상을 입었을 때는 미성년자 그리고 저기 장골, 긴 골의 부정유합으로 뭐 좀 보통 어릴 때에 수술을 하면은 좀 겹쳐서 수술을 많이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뼈가 좀 너무 이렇게 길게, 너무 좀 길게 자랍니다. 좀 골절된 부위가 좀 과성장을 하는 것이죠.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증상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같은 경우는 어릴 때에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보통 사춘기가 지나고 성인이 되었을 때 판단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때 어릴 때에 피부 상처가 있는 친구들은 크면서 상처가 커질 수도 있고, 그리고 골판, 골단판, 성장판이 손상되었을 경우에도 이것이 성장을 할지 않고 성장판이 다쳤을 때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는 성인이 되어봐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을 다 완료한 시점, 보통 20세를 기준으로 많이 판단을 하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성적 피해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이제 그 정신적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든지 그리고 산부인과적 손해 같은 경우도 사고 당시에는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증상이 발현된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대법원 판단이 나오게 된 기준도 사고 후 한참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을 보고 외상 후 스트레스가 재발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게 쟁점이 되었는데, 대법원 전원합의체에서 의학적 장애 진단이 내려진 시점을 손해가 현실화된 것으로 알았다고 봄이 상당하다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마시고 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소멸시효도 아직도 살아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고 가해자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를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